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1월 특가 화분 맨 윗줄이 5번이고요. 요 밑에 줄은 6번입니다. 행복한 꽃그릇은 매월 특가 화분을 선보이고 있죠. 특가 화분을 이용하시면 정말 득템하실 수 있답니다. 1월 특가 화분 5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1월 특가 5번은 이렇게 너무너무 뭐라고 할까요? 꼭 절구처럼 생겼지 않나요? 절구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요 독특한 디자인 화분인데요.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는 이만큼이 왠지 굽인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여기 굽은 낮은 굽이고 안쪽까지 전부 다 들어간답니다. 요 화분은 중국산 화분이에요. 요 화분 외경을 재보면 대략 한 11cm, 높이는 한 13cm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뒷모습도 예쁘고요. 요 화분은 유행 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굽은 낮은 굽으로 되어 있어요. 요 화분은 물마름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고요. 사이즈도 생각보다 좋습니다. 다음 디자인은 이렇게 옆에 고리가 붙어 있습니다. 아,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. 5번인데요. 요 화분은 5번인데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4개를 구매하시면 2개를 더 드려요. 그래서 4 플러스 2 해서 22,000원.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개당 3,666원 정도 합니다. 요 화분은 이렇게 옆에 고리가 붙었고요. 요 화분도 낮은 굽으로 되어 있고 배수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쪽까지 전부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용적이 꽤 큰 화분이죠. 요 화분도 사이즈 재보면 외경은 10.5 정도 되고 높이는 13cm입니다. 이렇게 귀여운 고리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운 요 화분은 1월 특가 5번 4개 가격에 2개를 더 드려서 22,000원입니다. 요 화분은 완전 롱다리를 하고 있습니다. 완전 롱다리를 하고 있는 독특한 디자인이죠. 요 아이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은 10cm, 높이는 13cm 하는데요. 요 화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롱다리를 하고 있어서 요 화분은 정말 통풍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화분이고요. 요 화분도 롱분인데 통원형으로 되어 있고 색감만 좀 다르죠. 사이즈를 재보면 요 화분은 한 10.3 정도 되고 높이는 13cm 정도 됩니다. 요 화분도 이렇게 롱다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안쪽은 다리 쪽에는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데요. 여기는 굵은 마사 넣어주면 전혀 문제가 없답니다. 이렇게 이런 디자인 4개가 있고요. 요 화분은 표주박처럼 생겼죠. 표주박처럼 생겨서 행잉 화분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노끈이 있어 갖고 여기다가 좀 늘어지는 다육이 있죠. 그런 거 있잖아요. 진주 목걸이, 콩란 이런 거 분갈이해서 늘어지게 거실, 아니 베란다 벽에다가 걸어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 돌리면 이렇게 또르르 돌아가요. 여기 이런 독특한 디자인이 있고, 요 아이는 입구는 대략 한 11cm 정도 하고요. 높이는 어떻게 재지?
높이도 이 아이는 한 13cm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디자인이 하나 있고 하나는 이렇게 넓적한 디자인이 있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 재보면 지름이 엄청 큰 것 같아요. 지름을 재보면 한 17cm 정도 합니다. 17cm 정도 하고 이 아이는 높이는 대략 한 8cm 정도 해요. 이렇게 생긴 둥글넓적하고 입구가 넓어서 물마름 좋을 것 같은 화분입니다. 이 화분은 1월 특가 5번 4개 가격에 2개를 더 드려서 22,000원인 거고요. 6번 보여드릴게요. 요 밑에 화분이 1월 특가 6번, 요 6번도 4개 가격에 2개를 더 드려서 28,000원이에요. 원래 요 화분은 4개에 28,000원인데 2개를 선물로 드린다고 보면 되죠. 요 화분은 봄플라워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었던 누드톤인 거고요. 사각 화분이라서 정리하기도 좋고요. 정말 많은 분들한테 꾸준하게 사랑받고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굉장히 멋있어요. 그래서 요 화분 시리즈로 구매하시는 분도 정말 많답니다. 요 화분 4개에 2개를 더 드려서 28,000원인 거고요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외경은 대략 한 8cm, 외경은 8cm 정도 하고요. 높이는 11cm예요. 사이즈 크죠? 이 아이 9cm 포트랑 비교 한번 해볼까요? 9cm 포트랑 비교를 하면 요렇습니다. 9cm 포트랑 비교하면 요래갖고 9cm 포트 다육이 분갈이해주면 좋을 것 같죠? 이 아이는 앞에 그림은 생긴 건 다 똑같고 여기 그림 똑같은데 요 옆에 꽃이랑 요 꽃 색상만 달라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굽다리 배수구. 요 화분은 배수구도 너무너무 좋네요. 요 화분은 1월 특가 6번, 6번이고 4개가 원래 28,000원인데 2개를 더 드려서 6개에 28,000원이면 개당 4,666원 정도 합니다. 가성비 너무 좋은 이 아이는 1월 특가 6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1월 특가 5번과 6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